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1월 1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올라와서요. 한 바퀴 휙 훑어보고 이렇게 여기 요 콩분은 아니죠. 이렇게 심어져 있는 제클린 스페셜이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이뻐 보이는지 <laughs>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손에 들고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환하죠? <laughs> 불빛 아래지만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제클린 스페셜이라는 아이, 이 아이 제가 최근에 입찰받아 갖고 심어놓은 아이거든요. 10,500원에 입찰받아 가지고 심어놓은 아이인데 작아요. 작은 아이지만 이렇게 귀엽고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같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얘 좀 보세요. 얘 애플립스, 에둘리스도 분지 중이에요. 계속. 요게 처음에 왜 들어와 가지고 분지하고 분지하고 지금 현재는 현재 3두인데 3두에서 또 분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분지하는 모습이 보이나 맞나? 아직 분지를 한 상태네요. 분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3두가 된 아이 에둘리스 보여드리고요. 자, 다시 내려놓고 오늘은 여기 스텐 선반, 여기 4단 흰색 선반에 있는 아이들 눈맞춤 할 건데요. 얘 좀 보셔요. <laughs> 드로잉 너무 이쁘죠? 세상에. 여기는 이제 햇빛을 좀 덜 봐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돌려져 있으니까 얘만 조금 연두 하긴 한데 드로잉이 어머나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로잉 너무 이쁘죠? <laughs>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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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화분이 무거워요. 화분이 무거워. 이러다 또 일 저지르겠다. 자, 얘 좀 보세요. 얘가 뭘까요? 백봉이랍니다. 무거워서 내려놔야 되겠네. 자, 이쪽으로 놓고 보여드릴게요. 하엽도 좀 있기는 한데 안쪽에 있으니까 제가 하엽을 잘 못 대줘가지고 하엽이 있기는 한데 하엽도 지고 있고요. 백봉이 세상에 이렇게 핑크빛으로 너무도 예쁘게 물들어졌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죠? 여기 입장도 변이, 요 위에는 또 변이도 왔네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제가 봐주질 못하거든요, 잘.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 백봉이에요. 백봉. 근데 이제 드로잉도 여기다 이렇게 살짝 놔주고. 자, 그리고 이제 얘 좀 꺼내서 볼까요? 얘는 에스메랄다예요. 에스메랄다. 요 아이 여기 목대의 아가들 그래도 잘 붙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얘는 에스메랄다고 고기 <clears throat> 옆에 요 아이는 수연이에요. 수연. 아, 다 꺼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짝 들어가 볼게요. 걸리지 않게. 수연이었고, 얘는 둥근 잎 비치유리대. 얘도 둥근 잎 비치유리대예요. 요 아이들 요 안쪽에 있어가지고 조금 연두연두하지만 그래도 예쁜 모습 함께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다시 카메라를 나가서, 자, 이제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여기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오렌지 먼로. 요 아이도 통통하니 예쁘죠? 요렇게 오래된 아이예요. 요 자리에서 그대로 있는 아이예요. 오렌지 먼로, 라임앤 칠리. 라임앤 칠리도 아우 <laughs> 뽀샤시 합니다. 그리고 얘는 화이트 엔젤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도 손톱 자국이 아니고 손 자국 이렇게 잎장이 100분이 조금씩 조금씩 지워지긴 했어도 너무 예쁜 아이고요. 얘는 러브금이에요. 러브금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크고 있는 러브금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거기 뒤에는 큐비프로스트. 그리고 얘는 신기루라는 아이. 신기루 요렇게 세트 화분으로 제가 환희다육에서 데려왔던 아이들인데 요 자리에서 잘 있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원종 자라고사, 원종 자라고사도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 얘 좀 보세요. 얘 라즈아가 변이거든요. 일본 라즈 변이. 요 아이도 잎장이 이렇게 살고 물들어온 모습이 너무 예쁜 아이예요. 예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올라와서 얘는 샤몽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한 3년차 되어가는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아이스크림 최근에 온 아이예요. 얘는 이벤트로 당첨돼서 받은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은근 매력 있습니다. 잎장들이 둥글둥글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도. 그리고 얘는 제가 사랑하는 백야. 아이고, 백야 이렇게 크고 있는 백야인데요. 초점이 이렇게 생장점은 연두연두해졌죠. 그래도 이 모습 자체가 사랑스러운 백야 이렇게 크고 있어요. 백야였고요. 그리고 얘는 홍매화. 홍매화 콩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이렇게 놓은 아이잖아요. 저쪽에 세자매의 꽃밭 그쪽에 합식되어 있던 아이들 중에서 요 아이가 좀 키가 커가지고 제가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따로 하나 심어 놓은 아이인데 가을 무렵에 심었을 거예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쁘게 물들여주고 그러고 있는 홍매화고요.
얘는 저기 샤인브라이트 이 아이도 이렇게 이 자리에서 그대로 잘 있어주고 있고, 얘는 라탐이에요. 라탐. 그리고 추비바니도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짧아졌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홍옥이 이 자리에서 그대로 이렇게 있고요. 얘는 몽블랑도 예쁘고, 거기 옆에 쟤는 아이고 카메라가 여기에 기둥에 걸려가지고 소울민트라는 아이. 소울민트도 너무 예쁘죠. 아, 여기 하엽 하나 떼줘야 되겠다. 소울민트 올 봄인가 그때쯤 저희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소울민트예요. 이 아이는 가을 무렵 넘어갈 때 그때쯤에가 너무 예뻤던 아이 같아요. 지금도 예쁘긴 하지만 이렇게 크고 있는 소울민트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요거 <laughs> 귀요미 화분에 심어져 있는 한아름. 아, 한아름 너무 귀엽죠. 작지만 귀여워요. 진짜 이 아이는 크는 모습을 못 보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한아름이고요. 잠깐 내려와 있고, 그리고 얘 좀 꺼내봐야 되겠어요. 제가 여기다 그냥 넣어놓기만 하고 보지도 못했거든요. 이 아이도 그렇게 세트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 나와 나와 나와, 소울민트라는 애, 아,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예요. 화이트 소울 요렇게 대지 화분 세트 화분에 심어 놓았는데 화이트 소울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그 자리에서도 그 위에서 이렇게 있었어요. 하엽 띈 자리 이렇게 잎장이 하나 비기는 했지만 그래도 너무 예쁘네요. 예쁘고 다시 원위치 들어가자 애기야. 들어가고 다시 너도 한아름 너도 들어 올라오고 이렇게 다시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거기 얘는 핑크백봉이라는 아이인데 작년 이때쯤에 저희 집에 온 아이인데 이 아이가 그때는 잎장이 얇고 좀 길고 그랬던 아이예요. 이게 무슨 백봉이야 그랬었는데 이름답게 핑크 백봉. <laughs> 백봉처럼 잎장이 조금씩 두터워지면서 이렇게 둥글둥글해졌어요. 핑크 백봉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펑킨이라는 아이. 펑킨 저기 또 하엽이 있네. 펑킨도 이렇게 굳혀져 가지고 예뻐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얘는 백야예요. 백야. 백야. 이 아이도 백야고, 얘는 로망이에요. 로망 너무 예쁘죠? 보랏빛에 요 물듬 자체가 예쁜 사랑스러운 로젯을 가지고 있는 로망 <laughs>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아차 또 꺼내야 돼. 저쪽엔 걸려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 요 아이 정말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아이고 여기 또 하엽 있네.
요즘에 아이들이 하엽을 많이 좀씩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이트 스노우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쁘죠? 이렇게 가까이 되니까 더 이쁘죠? <laughs> 예쁘고 그렇습니다. 화이트 스노우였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브라운 로즈라는 아이, 브라운 로즈 이렇게 크고 있어요. 요 입장 하나에 돌기가 살짝 나왔는데 그 돌기가 맞을지 어쩔지는 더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브라운 로즈도 키우다 보니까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뻐요. 이 아이도 한 3년 넘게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3단, 4단이네, 4단. 4단 3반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아이들 살짝 보여드리면서 <laughs> 앉아가지고 이렇게 드로잉하고 백봉하고 다시 이제 원위치 해놓고 제가 출근을 할 건데, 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여러분들. 자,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